일단 월요일 아침 스타트 10월 16일 요약 분석은 그냥 바로 방산과 에너지, 그러니까 석유가 주도하고 다른 것들은 하락하면서 지수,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하락하고 있네요. 이게 한 줄 요약일 것 같고, 이제 결국에는 초전도체로 대표되는 신기술과 또 오른쪽에 보시면 에코프로 친구, 에코프로 2차전지가 이제 기존의 챔피언이었죠. 지수 따라서 그냥 하락하는, 지수 따라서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아시겠지만 지금 충돌로 인해서 사람들이 에너지 석유랑 그리고 여기 방산, 대성하이텍, 대성하이텍과 흥구석유가 각각, 대성하이텍은 뭐죠? 라고 물으신다면 방산이고, 흥구석유는 이제 당연히 석유겠죠. 에너지, 넓은 범위 에너지. 이 두 개가 한국의 증권시장을 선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해하기도 쉽고 사람들이 관심도 많고요. LS전선 아시아도 LS전선도 되게 많이 올라가는데, LS전선 같은 경우에 신사업이 호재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10월 16일 월요일 아침 한 줄 요약.